안녕하세요. 제천 착한농부입니다. 오늘 과일나무에 꽃눈 피기 전에 기계유제나 황을 탄 그런 약제를 살포하면은 해충 방지, 꽃눈 나오고 하여튼 과일나무에 봄에 한번 뿌려주면 아주 좋다. 그래서 약을 뿌리러 나왔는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난리가 났습니다. 이 물이 자빠지고 저렇게 질질 새고, 또 차에다가 싣고 가면은 차 바닥에 물 새가지고 차 바닥 다 버리고 뭐 이런 그 불편한 점, 요거 한 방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컨테이너 박스를 이용하면 절대 자빠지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요 약통은 부피가 커서 하나밖에 안 들어가고요. 20리터짜리 물통은 딱 두 개, 정확하게 두 개 들어갑니다. 이런 거 두 개, 20리터짜리 네 개만 받아가지고 가면은 웬만하면은 물조리에다가 담아가지고 물을 줘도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. 관정 없으시면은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. 뭐 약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좋아요. 이 아까 물이 다 샜습니다. 예. 대추나무, 매실나무, 사과나무, 복숭아나무, 체리나무, 아로니아, 예, 모든 과실나무에 꽃 피기 전에 유황합제를 뿌려주면은 해충 방지가 되고 좋다. 이래서 유황을 좀 뿌려주러 나왔습니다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모과나무에 유황합제 뿌려주고 있습니다.
왜 뿌리는데요?
<laughs> 나 지금 잘 몰라요, 그런 거.
알고 뿌려야죠. 모르고 뿌리면 어떡해.
이게 이제 뭐 벌레 방지하고 이게 꽃 피기 전에 유황을 뿌려주면 좋대요.
그거는 뭔가요?
이건 복숭아입니다. 아직까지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약만 치지. 올해는 한번 먹어볼라나 모르겠네. 올해는 한번 먹어보자고요. 가까이 가기 싫으네.
괜찮아.